가상화폐를 지금 만들어가지고 세계가 삼조 달러를 돌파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에 가상화폐 세계 시가총액이 삼조 달러입니다. 그러면은 원화로 당시에 삼천사백사십조 원이 그냥 늘어났습니다. 삼조 사천이 아니라 삼천사백사십조 원입니다. 우리나라 가상화폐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가상화폐도 자고 나면 만들어지고, 자고 나면 부풀려지고, 자고 나면 사기, 이곳에 사기, 저곳에 사기, 김남국이 사기, 모든 공직자들이 상당수가 사기, 사기에 사기공화국입니다. 그런데 가상화폐를 한국은행도 아니고 은행도 아니고 증권회사도 아닌 이러한 회사들이 허가도 받지 않고 찍어낼 수 있는 것입니까? 없습니다. 찍어서 안 되는 것이죠. 대한민국은 이천칠 년 정부가 이천육 년 십이월 이십구일에 국회에 자본시장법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제출했습니다. 그전에는 증권거래법, 그 다음에 신탁법, 이러한 법들이 여섯 개를 통합해가지고 과거에는 이러한 상품을 만들 때 뭐뭐만 만들어라 이렇게 했는데 앞으로 산업이 불려, 복잡해지니까 이러한 상품을 만들 때는 반드시 이 금융상품을 만들 때는 자본시장법에 따라서 허가를 받고 그 발행하는 회사도 허가를 받고 반드시 그러한 규칙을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개별적으로 규제를 했는데 자본시장법에서 규제하는 것은 자본시장이 뭐냐? 자본시장에서 포괄적으로 정의한 겁니다. 앞으로 나올 상품들도 금융상품은 이 법을 적용해라. 이 법을 적용할 때 정의가 있습니다. 금융투자상품이 뭐냐? 금융투자상품은 금전 등으로 사서 팔 수 있는데 팔았을 때 원본 손실을 볼 수 있는 것은 금융투자상품이다. 금전으로 사는 거 금융상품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팔 수 있는 매매업자, 이런 사람들의 자격을 정해서 금융감독원의 승인을 받고 또 이것을 중개하는 거래소도 금융감독원의 금융위원회 승인을 받고 이 상품 이 상품도 금융위원회 승인을 받고 거래 방법, 시가조정, 불공정 거래 이런 거 하지 못하도록 하고 금융감독원이 이거 조사하도록 했습니다. 지금 다른 모든 상품들이 이렇게 하고 있어서 저희들이 지난 이천구 년에도 가상화폐가 등장했을 때 이것을 하면 안 된다, 자본시장법 위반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미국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미국도 미국은 이미 이러한 가상화폐를 자본시장법의 증권이다 이렇게 규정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증권거래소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승인을 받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여러분 아시죠? 권도형 들어보셨습니까? 신성현 들어보셨습니까? 테라입니다. 테라. 테라가 원래 일 달러에 거래되는 안정한 증권이다, 안정한 가상화폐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얼마나 올랐죠? 한국 돈으로 십오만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십오만 원, 천 원짜리가 십오만 원이 된 것이죠. 뭐 물건이 값이 올랐습니까? 이 회사 가치가 올랐습니까? 그런 거 아니죠. 사기를 친 것이죠. 자기들끼리 사고 팔고 해서 올린 것이죠. 그래서 이때 시가총액이 얘들이 십억 개를 발행했어요. 백사십오조입니다. 그래가지고 미국에서, 아, 싱가포르에서 가상화폐를 빼돌려가지고 스위스은행으로 넣었는데 이미 우리나라에서는 사월 삼십일 날, 작년 사월 삼십일 날 이 테라, 테라폼 랩스 회사를 폐쇄했습니다. 그러면은 폐쇄 등기를 할 텐데 어디다가 맡겼습니까? 김현장에 맡겼지 않겠어요? 김현장이 해산하기도 전에 구십억, 구십억 원은 받은 거 아니에요? 뭡니까? 바로 지금까지 대한민국 법률이 지켜지지 않는 것, 자본시장법이 명백하게 있는데 불구하고 자본 이 가상화폐를 적용할 수 애매하다 이렇게 계속해서 주장함으로써 금융감독원이 조사해서 처벌하겠다, 코인은 발행할 수 없다. 그리고 심지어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법규까지 다시 만들어서 가상화폐를 폐쇄하겠다고 했더니 안철수 가상화폐 없으면 안 된다. 이낙연 국무총리, 박상기 장관이 뭐 잘못 얘기했다 이렇게 해서 얼버무리고 말았습니다. 급기야는 가상화폐가 싱가포르를 중심으로 해서 수없이 발행돼서 이백이십 조가 발행됐습니다.
카카오, 유명한 카카오 김범수 탈세해서 세금 내지 않고 있어요. 윤석열 정부 이러다간 정말 그 자리 지키지 못합니다. 저희들은 경고해줬습니다. 탈세를 했는데 과거의 정부 탈세 막지 못했는데 윤석열 정부까지 막지 못했습니다. 이 카카오 얼마였습니까? 이천십사 년에 합병하기 전에 십삼 년에 천팔백억짜리가 백조의 회사가 됐습니다. 이 카카오 김범수가 만든 가상화폐 클레이와 보라 두 가지 만들었습니다. 몇 개를 만들었습니까? 백, 백, 몇 개겠어요? 백만 개? 백억 개를 만들었어요. 백억 개. 보라 십억 개 만들었어요. 이때 제일 높아가, 높은 시가가 얼마겠습니까? 이들의 가치가 무려 팔십오조에 달했습니다. 팔십오조. 넷마블, 넷마블 아시죠? 넷마블 최근에 이수만 사건 관련돼서 여러 가지 주가 조작 일어나고 있습니다만은 넷마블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돈을 벌고 이천이십이 년 삼, 사월 달에 가상화폐 두 개, 마블렉스와 펜시 두 개 만들어냈습니다. 최고 가격이 얼마겠어요? 팔십, 칠십팔 조에 이뤘습니다. 이렇게 저희들이 집계한 여덟 개, 아홉 개 회사의 시가총액이 오백십일 조에 달합니다. 오백십일 조. 삼성전자 물건을 만들고 고용하는 거 아닙니까? 이 회사 지금 시가총액이 사백 조 정도 되는데 오백십일 조를 종이동안 훌라락 만들었어요. 누구 승인 받고 아무 승인 받지 않고. 그렇습니다. 최근에 이 특정금융정보법에 정보보고하게 돼 있는데 이러한 것들은 정보보고 한다고 해서 이 법규가 이 가상자산을 승인해 준 것은 아닙니다. 가상자산은 명백하게 아까 같이 원금 손실이 가능하고 금전으로 사고 팔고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사고 팔다가 종이가 갑자기 현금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종이가 없는 오백십일 조가 현금이 되면 오백십일 조 돈이 늘어나고 우리는 오백십일 조 가치가 들어가면 더 재산이 줄어들고 이러한 부패한 자금을 가진 집단들은 엄청나게 부동산도 사고 또 경쟁 있는 세금 잘 내는 기업 와해시키고 국민들 부동산 투기 야기하고 온갖 부패를 야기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가상자산의 피해, 김남국, 이거 좀도둑에 불과한 겁니다. 그 도둑의 본질은 가상자산을 만들고 그 배후에서 가상자산을 만들게 한 김앤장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김앤장이야말로 대한민국의 권력을 농락해서 라임 옵티머스 학계, 그 다음에 국민은행, 하나은행, 그리고 론스타의 탈세 이러한 추징한 사건을 재탈세하게 만드는 국기문란의 주범입니다. 대한민국 이러한 국기문란이 일어난 한 대한민국 곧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약자들이 이렇게 거리에 헤매고 있은, 그 다음에 자살하고 길거리를 헤매고 이러한 것들이 다 이, 이러한 부패 김앤장과 야기된 이러한 도적들이 만들어낸 그야말로 천인공노할 범죄인 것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국민들이 나서서 이러한 김앤장을 해체하고 가상화폐를 폐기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난번에 지난 정권에서 중앙지검장과 검찰총장 한동훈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국민들이 윤석열에게 말했던 것은 공정한 수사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이러한 가상화폐가 벌어지고 있는데 좀도둑이나 받고 그 본질은 김앤장과 범죄자금을 은닉하는 김앤장과 또 카카오 김범수, 넷마블 강준혁 등은 아무런 처벌을 하지 않는단 말입니까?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은 김앤장을 즉각 압수수색하고 이러한 가상화폐 제작자를 즉각 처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